안녕하세요. 할미할비 수제화분입니다. 저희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개 라꾸화분에 이렇게 밑에는 원형으로 자개빛을 띄우는 라꾸화분을 한 점 갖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중간에 보면 포인트를 장미꽃 세 송이를 입체감이 상당히 있는 아이를 이렇게 옆에서 보여드리면 입체감이 상당하죠. 상당한데 이 화이트와 핑크를 핑크가 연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 장미꽃에는. 그리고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리면 잎사귀와 이런 몽우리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섬세하죠. 그리고 밑으로는 원형이고 위로 올라가면서 중간에 샤링을 한번 딱 주었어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서 전 부분이 넓어지면서 정사각형은 아니지만 사각형 모양으로, 이게 똑 떨어지는 사각형이 아니고 둥근 사각형으로 만든 자개 라꾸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다리 부분이 통으로 연결이 돼 있어서 뭐 따로 다리를 이렇게 다른 게 아니고 통으로 연결이 돼서 이렇게 속파기를 해서 이렇게 배수구를 만든 자개 라꾸 화분이랍니다. 그리고 다리 부분에도 이렇게 샤링을 한번 주었어요. 이렇게 밋밋하지 않게. 그리고 할미할비 수제화분 로고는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안에가 상당히 넓죠. 상당히 넓어서 어떤 아이를 심어주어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 정도 사이즈면 아가들 합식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이 자개 라꾸 화분에는 메리베리라는 아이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상당히 이뻐요. 이렇게 안착을 해주려고 하는데 색감이 이렇게 옆에 놓고 잠깐 보여드릴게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지금 현재는 저희 밴드에서 공구한 지가 좀 돼서 핑크빛으로 더 많이 돌고 있어요. 이 안에가 짙은 핑크부터 연한 핑크까지 살구빛이 약간 돌아요. 끝으로는. 그리고 요 초록 빛깔도 약간 핑크빛으로 지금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를 안착을 해주려고 해요. 일단 풀분에서 먼저 좀 분리 좀 해볼게요. 상당히 지금 뿌리 같은 것도 그렇고 실해요. 이렇게 놓고 같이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한번 메리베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아이를 공부를 참 많이 했어요. 저희 밴드의 가족분들이 지금 많이 공부한 상태인데 저 같은 경우도 좀 안착을 시켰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 화분 같은 경우는 저희 밴드 가족분 거예요. 네, 정인이 언니라고. <laughs> 네, 그래서 요 안착을 시켜주는 영상을 올려봅니다. 네, 뿌리 부분을 한번 잘 해보고 한번 자세히 한번 보려고 합니다. 네. 어우, 상당히 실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뿌리 부분도 상당히 괜찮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밑에 뿌리를 다 잘라주겠어요. 많이 쳐주고 새로 나오면서, 네, 새 뿌리가 나오면서 자리를 잡으면 훨씬 더 튼튼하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안착을 해줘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깔망을 깔았고요. 그 다음에 블랙 화산송이로 이렇게 깔아주고 이렇게 안착을 해볼게요. 그리고 할비표 비빔밥, 건조해서 엄청 먼지가 많이 나요. 이렇게 해주고요. 네, 그리고 요 뒷부분에도, 네, 사이즈가 작은 편이 아니라서, 네, 많이 들어가네요. 비빔밥도 상당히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유기와 화분을 이렇게 잡고 콩콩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콩콩콩. 그리고 옆을 딱 쳐주면 아이가 이렇게 뿌리를 잘 잡는답니다. 그래도 안전하지가 않게, 불안하시면 이렇게 핀셋으로 이렇게 뿌리 부분을 하면 잘 흔들림 없이 잘 안착이 돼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좀 짱짱하다는 느낌이 들 겁니다. 네, 저는 항상 이렇게 해서 조금 끌어주듯이 끌어올리듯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뿌리와 잎장과 이렇게 비빔밥과 경계를 주어서 이렇게 복토를 해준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복토가 지지대 역할도 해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흔들림이 덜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다육맘들마다 다 틀리니까, 그리고 하는 스타일들이 틀리더라고요. 고수님들은 또 고수님들대로. 근데 저는 처음부터 합식할 때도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게 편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는 무탈하게 잘 커주고 있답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간단해요. 저는 이렇게 심는 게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흘린 화산송이는 이렇게 자리를 잡아 주었고요. 메리벨 이름표는 사랑이죠. 이렇게 해서 메리벨을 달아주었고요. 이제 한번 쓱쓱싹싹을 하고 한번 보여줄게요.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보여드릴게요. <laughs> 상당히 이뻐요. 네, 메리벨이라는 아이가 상당히 고급지면서도 이쁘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됐고요. 이렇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장미분에 이렇게 멋진 메리벨 아이를 안착을 해 주었답니다. 오늘도 이렇게 라꾸 화분에 이쁜 메리벨을 심어 주었답니다. 요런 자기 라꾸 화분과 유기는 할미할비 수제화분 밴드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매주 월요일, 금요일은 유튜브에서 7시 30분에 실시간 방송이 있습니다. 월요일은 라꾸 소개가 있고요. 금요일은 수제 화분과 유기를 공부한답니다. 네, 유튜브에서 잠시 잠깐 인사드리고 밴드에 가서 바로 연결을 해서 찐방이라고 하죠. 네, 구매도 가능하니 할미할비 수제화분 밴드에 많이 놀러 오시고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